안녕하세요. 호통이네 집입니다. 벌써 아침 햇살이 따갑네요. 요즘 날씨가 더워서 제가 모기 때문에 마당에 나오기가 살짝 겁이 나는 그런 계절인데 지금 이 꽃 보여드리려고 잠깐 나왔습니다. 노란 이 꽃들이 만발해 있는데 이 꽃들은 키 큰 나물 국화라고도 하고 삼잎국화라고도 한다고 하네요. 근데 지금 벌떼들이 이 꽃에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. 와, 벌들이 장난이 아니게 많아요. 보이실래나 모르겠는데 벌들이 oh my. 예쁜 꽃들 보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